제삼 화 노비 장쇠. 용인 지역의 최참봉은 이제에 밝은 오천석의 대지주다. 곰방대를 빨던 최참봉이 장죽을 재떨이에 탁탁 털며 언성을 높인다. 너희들이 합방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건만 어찌된 일이냐? 왜 소식이 없냔 말이다. 몸을 조아리는 노비 장쇠와 말숙이는 죄인이 되었다. 낮 일만 잘하고 밤 일은 못하는 것이냐? 아닙니다, 마님. 어쩌다 하루 거르고 매일 하다시피 합니다요. 허허, 정말이냐? 네. 최참봉이 확인하던 묻자 말숙이가 기어가는 목소리로 답한다. 그런데 어찌 애가 안 들어선단 말이냐? 네 놈의 씨가 없는 것이냐? 내년 밭이 선찮은 것이냐? 누가 문제인지 알 턱이 없다. 장도리를 불러오너라. 노비는 재물이었다. 노비와 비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도 주인의 소유였다. 최참봉이 이처럼 집착하는 건 순전히 재물을 얻기 위함이었다. 잔심부름을 할 수 있는 대여섯 살이 되면은 그 값이 좋기 이삼천 냥은 나간다. 영리한 싹이 보이면 값은 더 나간다. 송아지 한 마리에 이백 냥이니 이만한 장사가 없었다. 실학의 대가 이익이 노비 제도 폐지를 주장하였다가 노비 매매만이라도 금지하는 상소를 올렸으나 몇 번의 공론 끝에 흐지부지되고 말았다. 헐레벌떡 장도리가 달려왔다. 마님, 부르셨습니까요? 너 올해 몇이더냐? 열일곱이옵니다. 콧수염이 거뭇거뭇 목소리가 굵어졌다. 거두절미하고 오늘 밤부터 너희 두 놈들 거처를 바꿔라. 네. 말귀를 얼른 알아차리지 못하는 장도리다. 네 놈이 오늘부터 말숙이랑 한 방을 쓰란 말이다. 장도리 입이 벌어지고 장쇠는 날벼락이다. 너는 아쉬워할 것 없다. 누가 문제인지 확인해 봐야 할 것 아니냐. 이렇게 하여 장쇠와 장도리의 운명이 잠자리가 바뀌었다. 장쇠는 다른 노비들과 한 방에 섞였고 장도리는 말숙이를 품고 잤다. 주인의 말은 하늘이니 장쇠는 다른 불만이 없었고 장도리는 밤이 매일 새롭다.
노와 비를 합하여 이십여 명, 최참봉은 이들을 짝지어줘 매년마다 두세 명의 애를 낳는다. 짭짤한 수입원이다. 노비를 부려 직접 농사를 짓고 애까지 쑥쑥 낳아주니 꼭 먹고 알 먹고다. 행여 잔칫날이라도 있으면 소기름 돼지기름을 한 사발씩 마시게 했다. 노비들의 건강을 위하는 것 같았으나 실은 자신의 이익 때문이다. 노비가 곧 재물이고 재산이었다. 씨알도 없는 놈. 최참봉은 장쇠만 보이면 육두문자가 나왔다. 장도리와 말숙이가 합방한 지 반년 만에 입덧을 하고 배가 불러왔으니 장쇠는 씨 없는 놈이 되었다. 장도리는 당당해지고 장쇠는 코를 빠뜨리고 다닌다. 개나 줘버리지 무터로 달고 다녀. 최참봉의 구박은 쉬 멈추지 않았다. 이웃 양지마을에 크지도 작지도 않은 수묵한 기와집에 젊은 과부가 살고 있었다. 그네 친정은 조부가 당상관을 지낸 뼈대 있는 집안으로 그 가세가 이어져 십여 년 전에 만석군 둘째 아들 박초씨에게 시집왔었다. 그런데 그 이듬해에 한양으로 대관을 보러 가던 박초씨는 싸늘한 죽음이 되어 돌아왔다. 양호제에서 도적을 만난 것이다. 십팔 세에 시집을 와 일 년 만에 졸지에 과부가 되었다. 다행히 혼인시에 천석을 받아 세가를 나왔기에 먹고 사는 데는 걱정이 없었다. 하지만 곧다운 나이, 남은 세월이 얼마인가. 뼈대 있는 집안이라 재혼은 꿈도 못 꿀 일이었다. 그렇게 인구의 십 년 세월이 흘렀다. 십 년이 지났다지만 과부 정씨의 젊음은 여전하고 기품이 더했다. 마님, 올해도 일손이 부족한데 마침 이웃마을 최참봉 댁에서 남종을 헐값에 내놓았다고 합니다. 집사의 말이다.
헐값이라면 얼마?
삼천냥이랍니다. 부지런하고요. 두 사람 몫을 할 수 있는 데다가 이제 막 스무 살이라 부려먹을 날이 창창합니다.
헐값이라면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어?
씨가 없답니다. 다음날 삼천냥짜리 돈표를 들고 나간 집사는 해질 무렵 장쇠를 달고 왔다.
노비는 노비일 뿐이야. 아니지. 노비도 정감을 나누는 사내일 수도 있어.
장쇠의 탄탄한 어깨를 움켜쥔 과부정씨는 야릇했다. 엿파처럼 넓은 등짝은 듬직하고 포근하여 고목의 매미처럼 착 붙었다.
치마 끝은 말아올려 허리 어깨에 끼웠다. 장쇠의 두 손은 정씨 부인의 엉덩이를 받쳤다. 장쇠가 발로 바닥을 더듬으며 걸음을 떼고 정씨의 가슴은 장쇠의 등판에 짓눌렸다. 큰 비가 온 뒤라 황토빛 냇물이 넘쳤다. 냇물 가운데에 다다르자 바지를 말아올린 장쇠의 굵은 허벅지가 물속에 잠기고 정씨 부인의 발이 물에 타을락하였다. 장쇠는 부인의 양다리를 앞으로 당겨 자신의 아랫배에 걸었다. 그러나 걸음을 뗄 때마다 흘러내려간 정씨 부인의 발목, 그 발목이 단단한 것에 딱 걸렸다. 장쇠의 약물이나 정씨 부인의 발목이나 놀라긴 마찬가지였다. 냇물을 탈없이 건넜지만 장쇠는 어찌할 줄 모른다. 엉덩이를 뒤로 빼고 감추려 해도 젖은 옷이 착 달라붙어 삿갓이 되었다. 주인 마님에 대한 불손한 증거였다.
어서 가자.
얼굴이 달아오른 정씨 부인이 앞장섰다.
엉덩이 허벅지를 움켜쥔 손, 노비야, 노비. 아니야, 남정네의 손이었어.
장쇠를 앞세워 친정아버지 생신잔치에 다녀온 정씨 부인의 가슴속에는 노비와 사내 두 사람이 다투고 있었다. 만삭의 보름달이 동창을 뚫고 들어와 방안을 밝혔다. 안방에는 반쯤 흘러내린 속옷 차림에 정씨 부인이 술을 따르고 장쇠는 먹고 마시기 바쁘다.
닭고기는 체하는 법이 없지만 천천히 먹어라.
네, 마님. 이 세상에 닭고기가 제일로 맛있습니다. 장쇠가 정씨 부인 집에 온 지 이 년, 낮에는 노비, 밤에는 상전이 되었다. 닭 한 마리를 먹어치운 장쇠가 컥 트림을 하더니 정씨 부인의 허벅지를 더듬는다. 마님, 한 번 더 하입시다.
그러자.
씨가 없으니 탈날 일도 없었다. 다시 한번 폭풍우가 몰아쳤다. 긴긴 밤 외로움에 떨며 십 년을 지냈으니 그런 바보 같은 짓을 누가 알아주랴. 고독한 육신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 다시는 홀로 참지 않으리. 용광로가 된 정씨 부인은 마음을 다 잡는다. 그런데 허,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시도 때도 없이 헛구역질이 나더니 배가 불려오기 시작했다.
씨가 없다 하지 않았느냐?
씨가 있는지 없는지 지가 어찌 알겠습니까? 없다 하니 그런 줄만 알았습지요.
아유, 이를 어찌해야 쓸꼬.
초롱불에 아른거리는 정씨부인 표정에 낭패의 기색이 역력하였다. 빨리 죽을 죄를 졌습니다. 죽여주십시오.
너도 죽고 나도 죽게 생겼으니 같이 살 방도를 찾아야 하지 않겠느냐.
양반집 교수가 종과 연분이 나면 극형을 면치 못했다. 다시 삼 년 세월이 흘렀다. 가평은 올해도 태풍이다. 추수가 끝나고 창고에는 나락이 가득. 마당에서는 하인들의 막걸리판이 밤에까지 벌어졌다. 안방에도 술상이 차려졌다.
서방님, 식기 전에 어서 드시지요.
이 세상에 닭이 제일 맛있어. 부인도 다리 하나 드시오. 허허, 어. 용인 지역의 장쇠가 양평에서는 양반이 되고 서방님이 되었다. 영조 때 이르러 노비를 면천하여 양민으로 신분 상승을 시키는 제도가 활성화되었다. 조정의 세수 증대를 위해서였다. 양민으로 올라탄 장쇠는 아예 공명첩을 사서 박대수라 이름하여 양반으로 상승해버렸다. 네, 내가 힘이 참 좋소. 이번에도 아들일게요. 닭 한 마리를 먹어치운 장쇠, 아니 박대수가 불록해진 정씨 부인의 배를 쓰다듬는다.
씨가 없다는 누명을 벗고 튼실하다는 것이 증명되었으니 감축드립니다.
다 부인 덕분입니다. 아무 밭에 아무 씨를 뿌린다고 다 나는 거 아니요. 씨와 밭이 맞아서 서로 응하고 합하여 기운이 커지고 기운이 커져야 자라는 것 아니요.
서방님, 천자문을 익히시더니 세상 이치를 다 깨친 듯합니다.
정씨 부인의 아랫배를 쓰다듬던 솥뚜껑 같은 박대수의 손이 밑으로 내려갔다. 장쇠는 병인 일주다. 병인 일주는 에너지가 넘치며 배우자 복이 있다.